남의 시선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을 편안하게 표현하고 행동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남의 시선을 신경 안 쓸 수 있는 여러 방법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며 남들이나 주변의 평가에 대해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목표와 가치에 집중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의 시선에 치우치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면 남들의 의견에 크게 좌지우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목표 중심으로 행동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방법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명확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어떤 결과를 얻고자 하는지 스스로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작은 단계로 나누어 계획을 구체화하고 각 단계에 필요한 자원과 시간도 고려해보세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중요한 작업과 우선순위를 정하고 가장 중요하면서 긴급한 일부터 차례대로 집중하여 처리해보세요. 시간 관리를 효과적으로 해보세요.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최소화하고 목표에 집중합니다. 정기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자신의 행동과 진전을 모니터링해보세요. 목표에 맞는 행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성과를 확인하여 조정해 나가는 게 좋습니다. 목표에 대한 동기부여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에게 보상과 인센티브를 설정하고 목표 달성에 대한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실천합니다. 동기부여를 유지하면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지속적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계획을 조정하고 유연하게 대처해 보도록 합니다. 상황이 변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조정과 유연한 대처가 필요한 거죠. 앞의 방법들을 활용하여 목표 중심으로 행동하면 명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효과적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일정한 노력과 인내력을 갖고 계속해서 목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기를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은 남의 시선에 대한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받아들이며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자아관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변인들의 의견에 대해 개방적이면서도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고려하는 균형을 유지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필요한 경우에만 적절히 반영하되 자신의 방향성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조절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기 안정을 유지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자신을 진정시키고 감정을 조절하며 자신과의 대화와 긍정적인 자기 이야기를 통해 내적 안정을 유지해보세요. 이러한 기술을 실천하려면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매일 조금씩 발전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자기 성장과 발전에 주저하지 마시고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니까 꼭 적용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타인의 눈치를 볼 필요 없는 이유는 다른 사람은 내 삶을 살아주지 않는다는 점에 있습니다. 간혹 우리는 다른 사람의 시선과 평가에 너무 의존하여 자신의 행동과 선택을 제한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현실은 다른 사람들은 당신의 삶을 살아주지 않습니다. 누구나 자유로운 존재로서 자신의 삶을 살아갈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하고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상기해보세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책임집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평가하든 간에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에 확신이 있다면 거기에 따라 행동하세요. 내 삶을 다른 사람에게 맞추거나 맞추려고 하는 것은 개인적인 만족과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실현하고 자기 개발과 성장을 위해 다른 사람의 시선에 집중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신의 판단과 능력에 자신감을 갖고 자기 신뢰를 강화해보세요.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평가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사회는 각기 다른 사람들의 다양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행동한다면 그 사회는 건강하지 못한 사회겠죠. 특히 우리나라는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로 사람들 사이의 거리가 비교적 가깝고 상호작용이 많아서 남의 눈치를 더욱 신경 쓰게 될 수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하고 사회적 압력이 높죠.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는 욕구와 타인의 평가에 대한 불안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남의 눈치를 더욱 신경 쓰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사는 인생에서 개인의 가치와 목표를 잃지 않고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이 내 삶을 살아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자유롭게 자신의 삶을 즐기고 편안하게 행동하도록 노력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위해 책임을 갖고 자신에 대한 신뢰와 자유로움을 키워나가세요. 응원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